그래, 아버지가 뭘 한다고? 건축일 하세요. 건축일? 어디 건설? 아니, 건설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게 아니라 공사장에서. 노가다? 네. 아니, 그 나이에 노가다를 한다고? 예전에 사업을 하셨는데 빚이 좀 많아서요. 아니, 아직 빚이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딸 시집은 어떻게 보내려고? 제가 그동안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있어요. 어렵다면서 부모가 그 돈은 용케 안 건드렸나 보네.
엄마, 도대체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건데?
야, 너 결혼이 애들 장난인지 아니? 동정심으로 결혼이 되는 거야?
뭐? 동정심?
그래. 가난한 집 딸이 아등바등 사는 모습이 좋아 보였어? 네가 따뜻한 둥지가 되고 싶었어? <laughs> 네가 무슨 자선사업가니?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좋아서 내가 사랑하는 여자라서 결혼하겠다는데 엄마가 무슨 근거로 나를 판단해?
네가 옛날부터 어려운 사람들 보면 그냥 못 지나쳤어. 유독 동정심이 많았지. 너 이 여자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동정심이야. 정신 차려, 이 못난 놈아. <laughs>
여기 손수건. 눈물 닦으세요.
감사합니다.
울지 마세요. 예쁜 얼굴 다 망가져요.
네.
현지야, 가자. 우리 엄마 말 안 통한다. 너 여기서 이런 험한 말 들을 필요 없어. 가자.
어? 그럼 우리 결혼은?
엄마 허락 따위 필요 없다고. 가자.
저 놈이? 야, 너 거기 안 서? 너 그년이랑 결혼하면 분명히 후회한다고 했다. 생각 잘해. 응? 잠시 뒤.
미안하다. 너 보면 엄마도 마음을 좀 바꿀 줄 알았는데 저렇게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폭주할지 몰랐네. 내가 생각이 짧았어. 상처받지 말았으면 좋겠어.
우리 결혼 어떡해? 어머님 저렇게 날 싫어하시는데 결혼은 턱도 없을 거 아니야.
엄마가 결혼해? 내가 하지. 엄마 안 보고 살면 돼.
아, 뭐라고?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래.
우리 엄마 좋은 사람 아니야. 자기밖에 모르고 형만 챙기는 이기적인 사람이야. 차라리 잘 됐어. 그냥 인연 끊고 살지 뭐.
뭐? 아니, 어떻게 천륜을 끊어. 말도 안 돼. 자기 그렇게 독한 사람이야?
너를 지키려면 독해질 수밖에 없어. 우리 엄마 분명 너 힘들게 할 거야. 우리 형수님한테 하는 거 보면 뻔해.
형수님? 아, 그때 나한테 눈물 닦으라고 손수건 주신 분.
어, 그랬어?
응. 자기 어머님이랑 싸울 때 너무 속상해서 울고 있는데 옆에 오셔서 손수건을 주시더라고.
우리 형수님.
형수님? 형수님이라고 하기엔 꽤 젊던데. 좋은 분 같던데.
좋은 사람이지. 그런데 보고 있으면 안타까워.
왜?
형수님이 아니라 식모살이하러 온 노예 같아서.
뭐? 노예?
우리 형 알코올 중독자야. 젊을 때 술 먹고 낙상해서 반신불구된 지 10년 넘었고 그런 형을 위해 어머님이 어디 고아원에서 데리고 왔어. 나이도 거의 14살이나 어린 여자를.
뭐? 말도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렇지. 절대 그러면 안 되지. 그때부터 우리 엄마랑 형이 정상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 그래서 너 저렇게 반대하는데 굳이 자식된 도리 해야 하나 싶어.
불쌍해.
어?
형님 말이야. 너무 안 됐어.
그러게. 나도 우리 형수님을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
석 달 뒤. 그렇게 맛있어요?
네. 세상에서 짜장면이 제일 맛있어요.
여기 탕수육이랑 깐풍기도 먹어요. 왜 짜장면만 먹어요, 형님?
짜장면보다 맛있는 건 없어요. 드세요, 동서도.
형님, 말 놓으세요. 저보다 어려도 형님은 형님이잖아요.
그래도.
왜요? 제가 너무 나이 들어 보여서 말 못 놓겠어요? <laughs>
네?
아니, 농담이에요.
저 한 그릇 더 먹어도 돼요?
그래요. 하나 더 시켜드릴게요.
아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왜요?
어머님이 3시까지 장 봐서 오라고 했는데 곧 있으면 3시예요. 가봐야겠어요.
어머, 좀 늦으면 어때서요?
안 돼요.
왜요?
어머님, 화나시면 무서워요. 악마로 변해요.
악마로 변하면 왜요? 혹시 때려요?
아니, 때리는 건 남편.
네? 아주버님이 형님 때리기도 해요?
네, 몇 번 맞았어요.
말도 안 돼.
이거 한 입만 더 먹고 가야 해요. 동서 고마워요. 잘 먹었어요.
네, 형님, 또 봬요. 제가 다음에도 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날 저녁. 오늘 형님 만났어.
그렇게 마음에 걸린다고 하더니 기어이 만났구나.
응. 그런데 형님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왜?
그냥 좀 어려서 그런가. 좋게 말하면 순수하다고 해야 하나? 나쁘게 말하면 조금 모자라다고 해야 하나?
당신도 느꼈구나. 아무래도 지능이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 왜 경계선 지능장애 그런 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살짝 보통 사람들보다는 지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처음에 우리 집 와서 그것 때문에 우리 엄마가 얼마나 구박했는지 몰라. 세탁기 쓰는 법, 청소기 쓰는 법 매일 알려줘도 쓸 때마다 물어본다고. 요리도 레시피 못 외워 매일 적어놓고 보고한다고. 뭐든 자주 오래 반복해야지 된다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어머님이랑 아주버님한테 복종하고 사나 봐.
일종의 가스라이팅이지.
아주버님이 가끔 때리기도 하나 봐.
에이, 인간 말종. 당신한테 부끄럽네. 당신 괜히 신경 쓸 필요 없어. 어차피 내가 연 끊었잖아.
그렇긴 한데 자꾸 형님이 신경이 쓰이네. 한 달 뒤. 형님, 눈밑이 왜 그래요?
부딪혔어.
어디에요? 아주버님이 또 때렸어요? 그렇죠?
아니, 아니야.
형님, 그냥 그 집 나오면 안 돼요?
뭐?
제가 형님 살 때 알아봐 드릴게요.
어머님이 나 같은 애 받아주는데 아무 데도 없다고 했어. 나가봤자 거지밖에 안 될 거라고.
어머님이 그런 식으로 가스라이팅 하는 거예요.
가스, 뭐?
아니에요.
와, 짜장면 나왔다.
많이 드세요, 형님. 오늘은 어디 간다고 하고 나오셨어요?
심부름, 어머님 심부름.
형님, 아무리 생각해도 형님 그 집에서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랑 어떻게 살아요? 그렇다고 아주버님이랑 어머님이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
내 주제에 어디 가서 살아. 나 절대 혼자 못 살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야, 동서. 동서가 자꾸 그런 얘기하니까 내가 동서 만나는 게 불편해. 나 너무 신경 쓰지 마. 난 여기가 편해.
형님, 짜장면 잘 먹었어? 형님! 1년 뒤.
너 때문이야. 네가 우리 아들 죽인 거야. 나쁜 년.
아, 어머님, 지금 저 때리신 거예요?
그래, 이년아. 내가 너 밟아 죽여도 속이 안 풀려. 너같이 복 없는 년이랑 절대 결혼하지 말라고 했더니 결국 이사달이 나고. 아이고, 아이고, 불쌍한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살려내, 이년아. 우리 아들.
그만하세요, 사돈. 아들 잃은 심정 모르는 거 아니지만 우리 딸도 하루아침에 남편을 잃었다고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뭐? 이 여자가 어디 나를 가르치려 들어? 야, 네 딸이 우리 아들 꼬시지만 않았어도 우리 아들 안 죽었어. 네 딸 때문에 우리 아들은 죽은 거라고.
교통사고로 죽은 게 왜 우리 딸 잘못이에요?
재수 없는 딸년을 우리 아들이랑 붙여놓으니까 그렇지. 박복해서 평생 혼자 살려니 남자랑 살겠다고 덤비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뭐라고요? 진짜 이 여자가 듣자 듣자 하니까.
제발 그만, 그만들 하세요.
동서, 여기 손수건.
형님, <laughs> 형님, 저 이제 어떡해요? 남편 없이 저 어떻게 살아요?
일주일 뒤. 이년이 비밀번호 바꾸면 누가 못 들어올 줄 알아? 또 왜 오셨어요? 왜 오긴? 내가 우리 아들 집도 못 와? 아휴, 내가 여길 우리 아들 죽고 와보다니. 아이고, 아이고, 정철아. 내 아들. 왜 오신 거예요? 어제처럼 살림살이 깨부시러 오신 거예요? 한 번만 더 그러면 정말 경찰 부르겠어요. 경찰? 야, 나는 소리 안 나는 총 있으면 널 쏴 죽이고 싶은 심정이야. 이게 어디 경찰을 부른다고? 불러봐! 어디 불러봐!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저도 괴롭고 힘들어 미칠 지경이라고요. 너 결혼할 때 우리 아들이 해준 예물 다 내놔라. 네? 그리고 우리 아들이 사준 것들 싹 놓고 이 집에서 나가라. 뭐라고요? 내가 너 빈털터리로 쫓아낼 거야. 우리 아들 돈 한 푼도 못 가지고 가게 할 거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뭐가 말이 안 돼? 이 집 우리 아들 돈으로 샀고 우리 집이 거지 같은 니네 집보단 재력이 있으니 결혼할 때도 우리 아들이 더 보탰을 거다. 안 그러니? 어머님, 말 똑바로 하세요. 저희 어머님이 결혼 반대하셔서 양가 도움 없이 우리끼리 결혼했어요. 이 집의 반은 제가 대출받아서 낸 거라고요. 독한 년. 아들 잡아먹더니 이젠 아들 돈도 꿀꺽하려고. 이 나쁜 년! 이거 놔요. 왜 때려요? 너 오늘 내 손에 죽어봐. 그만하세요, 어머님. 그러다 동서 죽어요. 제발 그만하세요. 이년이 어딜 끼어들어? 넌 여기서 집 나가는 거 들고 가라고 짐꾼으로 온 거야. 어딜 건방지게 끼어들어? 비켜! 어머님, 동서 아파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럴 거면 차라리 저를 때리세요. 이년이 뭐라는 거야? 형님, 동서 도망가. 그러다 죽어. 어서 도망가. 비켜, 이년아! 비키라고!
3년 뒤. 와, 여기 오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는데?
그러게. 우리 와이프 크리스마스 선물 뭘 해줘야 하나?
됐어. 평소에도 당신 선물 많이 해주잖아. 나는 됐고, 당신이나 말해봐. 당신은 뭐 받고 싶은 거 없어?
당신이랑 결혼했잖아. 당신하고의 결혼이 나한테는 큰 선물이야.
<laughs> 그건 나도 그래. 전 남편 그렇게 되고 정말 내 인생 끝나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 좋은 사람 만나 다시 결혼하게 될 줄 꿈에도 몰랐어.
나도 그래. 당신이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라니까.
아이, 그러지 말고. 진짜 받고 싶은 선물 없어? 당신은 진짜 없는 게 없어서 뭘 사줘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 그런가? 그런데 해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진짜 간절히 바라는 선물이 있긴 해.
뭔데 그게? 뭐든 말해봐. 내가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구해올게.
못 구할걸.
뭔데?
잃어버린 내 동생.
동생이 있어?
말 안 했었지? 사실은 나 여동생이 있었어.
있었어? 그런데 지금은 없는 거야?
글쎄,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모르겠어. 크리스마스 때 트리 본다고 엄마랑 동생이랑 명동 나갔다가 동생을 잃어버렸거든.
어머, 정말?
그 뒤로 진짜 온 가족이 미친 듯이 동생을 찾아다녔는데 결국 못 찾았어.
그랬구나. 전혀 몰랐어.
말 꺼내면 그때 생각이 나서 너무 괴로워. 그래서 잘 얘기 안 해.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마다 동생 생각이 더 나는구나.
어, 한동안 크리스마스 때마다 기도했어. 동생이 집에 오게 해달라고.
지금이라도 찾아보면 안 돼?
안 그래도 다시 좀 제대로 찾아볼까 해. 며칠 전에 어릴 때 얼굴 바탕으로 어떻게 변했을지 사진도 받아놨어. 그래야 실종신고 전단지라도 붙일 수 있으니까.
그렇겠네.
어, 늦겠다. 얼른 준비해.
어, 그래.
잠시 뒤. 아, 떨린다. 호텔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라니.
즐겨. 당신은 충분히 즐길 자격 있어.
진짜 연예인들도 오고 TV에서 보던 경제계 인사들도 오는 거야?
어, 남편 재력이 새삼 느껴지지?
그러게. 우리 남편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라니.
<laughs> 드레스 진짜 잘 어울린다. 우리 와이프가 이렇게 예뻤다니.
<laughs> 부끄럽게 왜 이래. 가자, 어서.
어.
저기, 잠깐만.
왜?
저기 아는 사람인 것 같아서.
누구? 저기 폐지 줍는 여자?
어. 어머, 맞네. 아, 형님, 저예요. 형님 맞죠?
어, 동서, 잘 지냈어? 보고 싶었어.
저도요. 그러고 연락도 못 드리고 죄송해요.
동서 잘 있으면 됐어.
아니, 이 추운 날 옷도 제대로 안 챙겨 입고 왜 여기서 형님 폐지를 줍고 있는 거예요? 혹시 그 집에서 나오셨어요?
아니, 어머님 시켜서.
뭐야? 그 여자가 형님한테 폐지를 주우라고 했다고요? 미친! 아, 그러니까 제가 나오라고 할 때 나오시지. 왜 거기서 그런 대접을 받고 계세요? 아, 속상해 정말.
여보, 우리 좀 늦었는데.
어, 그래. 인사해. 예전 우리 형님.
어, 혜영아. 어, 제 이름을 어떻게... 혜영이 맞지? 혜영아, 오빠야, 혜영아.
잠시 뒤. 어머, 그러니까 우리 형님이 당신이 그토록 찾고 있었던 동생이었다는 거야? 어, 어떻게 이런 우연이.
어, 정말 당신 덕분에 우리 혜영이 찾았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혜영아? 오빠가 얼마나 찾았는지 알아? 오빠.
형님이 너무 울어서 말을 잘 못하네. 내가 다 얘기할게. 그동안 형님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잠시 뒤.
내 이것들 절대 가만 안 둬.
진정하고 이제 동생 찾았으니까 앞으로 그 인간들한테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자.
싹 다 죽여버릴 거야. 내 동생 이렇게 힘들게 살게 한 그 인간들 내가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다음 날. 네가 여긴 어떡해? 왜? 돈이라도 떨어졌냐? 네 남편 돈 생각나서 온 거야? 그런 거라면 절대 안 줄 거니까 돌아가라. 3년이 지나도 변한 게 없네, 이 아줌마. 뭐? 이게 누구한테 아줌마래? 야, 아무리 죽었어도 내가 네 남편 엄마야. 예의 지켜. 예의는 사람한테 지키는 거지. 당신 같은 악마한테는 지킬 필요가 없지. 뭐라는 거야? 야, 너 아니래도 속 시끄러운 일 많으니까 너까지 보태지 말고 꺼져. 왜? 열심히 부려먹었던 노예 같은 며느리가 사라져서 속이 시끄러우신가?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설마 네가 빼돌렸어? 야, 당장 데리고 와! 왜 네가 걔를 빼돌려? 너 걔 꾀어내서 네 마음대로 부려먹이려고 그러지? 하, 뭐라는 거야? 내가 당신 같은 줄 알아?
아줌마, 세금 포털 신나게 해먹었던데 뻔뻔하기가 아주 하늘을 찌르네.
뭐야 이 사람은? 당신이 뭔데 내 세금이 어쩌니 많이 하는 거야? 네가 경찰이라도 돼?
왜? 경찰 불러야 이실직고 할래?
아니 이놈이 어디서 반말이야? 야, 얘 누구야? 누군데 와서 다짜고짜 남 염장을 질러? 제 남편이요. 뭐? <laughs> 미친년. 남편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그새 결혼까지 하고. 아이고, 우리 아들만 불쌍하지. 아이고, 저런 년인 줄도 모르고 우리 아들은 그 순정을 다 바치고. 그래서 네 남편은 뭐 국세청 직원이라도 되냐? 어디서 세금 포털 어쩌고 하면서 협박을 해? 국세청 직원은 아니니까 안심하세요. 그럼 그렇지. 어디서 협박을? 그럼 뭐 어디 조폭이라도 되나? 조폭도 아니에요. 조폭보다 더 무서운 사람. 뭐? 조폭보다 무섭다고? 야, 너 지금 나랑 스무고개 아니야? 아니, 왜 갑자기 네 새 남편을 데리고 와서 사람 협박을 하는 건데? 도대체 정체가 뭔데 그래? 형님 보호자요. 뭐? 혜영이 보호자?
그래, 내가 당신 며느리 오빠 되는 사람이다. 무섭지 이제?
뭐? 아니, 뭐라는 거야? 우리 며느리 고아야. 아무도 없는 고아라고.
글쎄, 이젠 아니라고. 내가 우리 혜영이 진짜 오빠 맞거든. 그래서 내가 오빠 자격으로 당신이 저지른 악행 하나하나 다 살펴서 경찰에 신고하려고.
뭐라고? 형님, 언제 왔어요? 나쁜 년! 아야, 아이, 너! 야, 너 지금 시애미 때린 거냐? 그래, 때렸다. 내가 당신한테 그동안 가스라이팅 당한 거 생각하면, 아이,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무슨 오빠가 나타나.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니? 분명한 건 너는 이제 죽었다는 거야. 앞으로 너의 모든 날이 흉흉할 거야. 우리 오빠가 당신이랑 당신 아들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거든. 그 후, 네, 그렇게 남편은 꿈에 그리던 동생을 만났고 동생을 괴롭혔던 그 미친 시모는 세금 포털로 감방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모든 인맥을 동원해 전 시댁을 쫄딱 망하게 했습니다. 형님은 이제 저희 아가씨가 돼 여전히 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저는 형님이 앞으로 새로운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적극 도울 생각입니다.